구근류는 두둑이 높아야 됩니다. 마늘 양파가 물을 좋아하는 것 같지만 다습하면 습해 피해를 입습니다. 그래서 두둑을 높게 해줘야 됩니다.
두둑 성형하는 이제 위에 상판이 있는데 위에 상판이 압축 스프링으로 되어 있어서 일정하게 이제 그 압력을 주면서 두둑을 형성하기 때문에 꺼지질 않습니다.
지금 보시면 작년에 만든 두둑이지만 지금 두둑이 이렇게 높습니다. 두둑이 하나도 안 무너졌죠? 모양이. 그럼 두둑이 높으면 비가 많이 와도 습해 피해가 없고요. 또 생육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제초 풀도 지금 만났죠? 그 분무기 형식으로 해서 많이 뿌려주기 때문에
물방울 형태로 그렇게 분무가 되기 때문에 두둑 표면이 매끈하고 물방울 형태로 분사가 되니까 표면 코팅이 정확하게 잘 됩니다. 그래서 제초 효과도 좀 뛰어나고요.
두둑도 그냥 살아있고 마늘도 결주도 없고 너무 잘 나와가지고 제가 놀랐습니다.